아마 약간 아슬아슬 할 거예요. 얘가 한 요쯤 왔을 때부터 참아야 돼. 등불이 닿았을 때. 이쯤에 지금 돌고 뒤돌아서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, 왜 뒤로 가? 왜 뒷걸음질을 쳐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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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제발 가. 가세요. 가세요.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이렇게. 아, 진짜. 아, 나 심장이 너무 떨려. 됐다. 됐죠? 이게 타이밍 진짜 칼로다가 해야지 아니면 안 되네. 테이프 넣고요. 나 내 심장 소리인 줄 알았어. 뭐야.
国民健康操，两手叉腰。
외국어인데? 체조?
报告，现在是中原标准时间8点45分正。
무슨 소린지 모르겠어. 이상하다. 고장났나? 더 이상 트랙을 바꿀 수 없다. 왜? 아, 피아노? 4번? 피아노 소리? 피아노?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? 나가기 싫은데? 피아노 방 어디 있었지? 외우라고? 잠깐만. 따다단 따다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딴. 트위치에서 이거는 4월 망우온 폴송이래. 피아노 방 어딨더라? 여긴가? 아닌데? 피아노 방이 그 전에 있지 않았어? 오른쪽. 따다단 딴 딴 딴 딴 딴. 근데 일로 가면 나와. <laughs> 또 마주쳐. 아닌가? 일로 지나가면은 그거 지나쳐야 되잖아. 가기 싫다 진짜. 아, 가기 싫어.
어? 뒤돌아서? 아, 너무 빨리 참았어. 나 너무 급하게 나오자마자 숨 참아가지고 이번에 좀 아슬아슬하겠다. 제발, 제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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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빨리, 나 숨 없단 말이야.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빨리. 됐다. 어! 와, 진짜 이번 거 죽을 뻔했다. 아, 너무 늦게 가. <laughs> 쟤 진짜. 다리도 긴 게, 키도 큰 게. 이게 뭐야? 어? 전화번호? 교장실 전화다. 뭐 전화 안에 열쇠가 있다. 옥상 열쇠. 옥상으로 탈출하는 거 아니야? 나는 나가고요. 아, 나 너무 이 게임 심장이 아파. 아, 너무, <laughs> 너무 계속 빡세게 긴장하고 있어서. 여기 아닌데? 피아노 방 어디 있었더라? 아, 여기네. 아야, 난 등불 귀신도 무서워. 귀신이란 존재가 무서워. 이걸로 딴, 딴, 아닌가? 이거구나. 따다단, 아니다. 따, 따다단, 딴, 딴, 딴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. 소리 안 들리는데? 따다단, 딴, 딴, 이거지. 따다, 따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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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따다단, 따다단, 따, 레, 미, 레, 시, 시, 라, 솔, 미, 레. 어머, 어머, 됐다. 됐다. 새소리가 났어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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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박수 쳐주는, 아유, 감사합니다. 박수 쳐주신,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세상이 열렸네요. 아, 네, 인형 가져가고. 복면승 인형. 예, 박수 쳐줘서 감사합니다. 제가 복면 인형을 얻었는데 안 가본 데 좀 가볼까? 복면, 손도 가져가라고? 손 가져갈 수 있어? 아니, 아닐걸? 악수해? 아니잖아. <laughs> 그런 거 없잖아.
어디로 갈까? 아, 왼쪽 가지 말자. 나올 것 같아. 나오지 않을까? 왼쪽 옥상? 옥상으로? 일로 가면 나오는 거 아니야? 여기 뭐 하는 방이지? 뭐야? 아, 여기가 여기구나. 뭐, 인형을 손에 준다. 아! 움직이는데? 눈 떴는데? <laughs> 눈 뜬 거 아니야? 인형 하나 더 만들어서 와야 되는 것 같은데? 일단 옥상부터 갑시다. 이거 일로 갈 수 있나? 아, 갈 수 있구나. 가자. 옥상, 여기로 통하는 거였구나. 맞네. 아, 이제 좀 맵이 보인다. 옥상문으로 가는 열쇠. 됐죠? 잠깐만, 잠깐만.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. 저장 안 돼. 세이브 없어. 뭐 있어. 있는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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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헐. 헐. 아, 뛰어내렸어. 피 묻은 필름. 아, 여기 있구나. 아, 필름. 아니, 뭔가 <laughs> 귀신인 줄 알고 숨 참았는데 뛰어내리는 거였네. 어제 제로니모 생각난다. 이거 필름 돌리는 거 어디더라? 그 상영실 있는데. 요 어딘가 내려가야 되나? 어! 등불 귀신이다. 아니야, 아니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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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야 돼? 지하철 가야 돼? 진짜? 여기 있다가, 지하철 가야 돼? 나가? 여기 있다가 등불 마주치면, 등불이 생기면 이때 숨 참고 얘가 들여다보면은 얼른 가, 얼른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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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다음에 뒤집어서 숨 풀고 가. 됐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.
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였죠? 다른 필름이니까 얘를 틀고, 그다음에 옆방 가서 틀어진 거 봅시다. 이건데? 025? 1, 2, 1. 숫자인가? 0, 암호 같은데? 025, 1, 2, 1? 아, 전화기. 맞네. 번호, 전화라는 거네. <laughs> 전화기 어디 있었는데. <laughs> 교장실인가? 전화기, 전화기 어디 있지? 아, 또 지나쳐가야 되잖아. 또 이 달걀 귀신이랑, 달걀 귀신이 아니라 등불 귀신이랑. 아, 여기구나. 맞네. 잘 찾았다. 거봐, 내 감으로 오니까 한 번에 오잖아. 공이 뭐라고요? 다시 한 번만. 공이 수화기를 들고, 공. 잠깐, 잠깐, 이거 어떻게 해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옛날에 이거 안 써본 지 엄청 오래됐단 말이야. 이거 공, 공, 공 어떻게 이거 이렇게 돌려가지고 맞추는 거 아니야? 이렇게? 공. 근데 안 맞춰지는데? <laughs> 잠깐만. 전화를 못 걸겠어. <laughs> 전화를 못 걸겠어. 자, 공까지 이렇게 와서 왜 풀리지? 공, 공이오. 잠깐만요. 아, 이게 아니야. 다 잘못 눌렀어. 잘못 눌렀어. 잘못 눌렀어. 다시. 아니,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써봤어요? <laughs> 근데 너무 어렸을 때 써봤어. 025. 그래, 미안해. 여러분들은 많이 써봤겠지만 나는 진짜 애기 때 장난으로 막 돌려보다가 혼난 기억밖에 없어가지고. 2, 5. 이거 잘못 돌렸다. 5, 1, 다음에 2, 1. 됐다. 예은 양, 당신의 도움에 국가는 감사를 표할 것입니다. 신고한 건가? 됐나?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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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왜? 아, 아까 그 귀신이다. 아, 저 열지 마, 열지 마. 아니야, <laughs> 열지 마. 그 귀신 여기 안 들어온다며.
귀신. 귀신은 방에 안 들어오는, 아이고, 바퀴벌레인가 봐. 어머. 규칙이었는데, 왜 귀신이 들어올라 그래. 나가도 되나? 나가면 있지 않을까? 있는 거 아니야? 바로 들어갈 준비겠다. 어? 이게 뭐야? 한병 인형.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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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인형 다 얻었어. 됐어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쿵쿵쿵 병철인데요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 됐다. 이제 가자. 됐다. 됐어. 이제 중장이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여기다가 올리고. 무슨 의미가 있나 봐. 어머! 헐! 헐! 아! 아, 진짜. 내 중장이 두 번 죽인 건가? 어디 열쇠야? 지하실 열쇠. 지하실? 지하실? 아, 이거. 아, 참. 아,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요. 제가 죽이려 죽인 게 아닌데요. 지하실 갑시다. 지하 내려가자. 아, 이거 너무, 너무 미안하다. 처음에 나 목걸이 찾아준 친구였는데 너무 많이 죽이는 것 같아 좀 미안하네. <laughs> 세승사자라니, 세승사자라니. <laughs> 세승사자라니. 여기 안 열렸던 문이 하나 있었거든요? 물음표 띄어져 있는? <laughs> 사인, 세인사. 가자. 진짜 지하실이네. 잠깐만, 잠깐만. 안 나오겠지? 지하까지는 뭔가 있진 않을 거야. 어? 아, 설마. 아니야. 어? 어? 과거인가? 중장아 날 위해 이런 일까지 해줘서 고마워. 처음에 아니구나. 하고. 괜찮아. 우리 교실은 개인 과제 때문에 오히려 방해만 될 거야. 이곳에서의 일은 우리만 아는 거지? 배신한 건가? 얘가 죽은 이유가 있을 텐데 얘네가 밀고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. 넌 그녀와 비슷한 것 같아. 용감하고 유능해.
그녀는 교장의 딸인데다가 유능한 학자 집안의 자제잖아? 괜찮아. 난 은 선생님이 널 높이 평가하는 하게. 어, 그녀는 너의 날개를 펼쳐 하늘을 뛰어넘어라 라고 그게 책상에 써져 있었던 글이었죠. 하나만 더 물어볼게. 은 선생님과 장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는 걸 들었는데 두 분이 어떤 관계인지 알고 있어? 아, 얘가 배신했나 봐. 어? 중장이 남기고 간 종이가. 헐! 도서부 총이라고? 나 무기하던. <laughs> 제가 무기를 얻었는데요. 총이 도서 목록 제대로만 해석이 잘못된 건가? 자살하라고 준 거야? 총 쏘면 도서 목록. 아, 잠깐만. 나 혹시나 몰라서 한 번만 해볼게요. 아, 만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닌가? 아니구나. 아, 난 또. 아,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, 너무, 너무 주인공을 뻘짓을 시켰네. 아니, 아, 혹시나 해서 써봤어. 혹시나 해서. <laughs> 그냥. 독서 목록? 그럼 처음에 있던 방에 막 책장에 있던 거기서 쓰는 건가? 어? 거울이다. 아니, 혹시 몰라서. <laughs> 세인코패스가 또. 아니다. 어? 누구야? 이게 뭐야? 어? 난가? 은 선생님? 아, 뭐 하시는 거죠? 교사로서 항상 반항적인 아이들을 걱정했었지. 네가 한 일들 기억나니? 잊어버린 거니? 아니면 기억하기 싫은 거니? 그저 평범한 종일 뿐이었겠지, 그치? 대신 나와 수많은 아이들이 죽임을 당해서 얘가 밀고 했네. 넌 잊어버리고 싶겠지만 절대 그럴 수 없을 거야. 문제가 있었다면 우리에게 말하지 그랬니? 어? 거울이 달라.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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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헐! 아, 얘가 그랬네.
총 있나? 아, 총 없구나. 얘가 나쁜 애네. 얘가 밀고자였고, 그로 인해서 친구랑 선생님이랑, 이게 뭐야? 나 이거 딸기 케이크인 줄 알았어, 여러분. <laughs> 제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딸기랑 막 케이크 그런 건 줄 알았어. 포청천이라고? 잠깐만. 성황신이여. 저희 어머니께서는 당신께 걱정과 소원을 비셨었죠. 쓸데없는 일이라 생각했어요. 하지만 당신밖에 도움을 구할 사람이 없어요. 만두? 뭐지? 저 방예은은 당신의 답변을 기다립니다. 사랑에 대하여, 미래에 대하여, 가족에 대하여. 고르는 거였어? 아니, 나 이거 자막인 줄 알고 아무거나 클릭했는데 이거 뭐 영향 있나요? 결말에 영향이 있어? 아니, 나는 긍정의 대답이다. 아니, 나는 이거 자막인 줄 알고 넘기려고 클릭했는데 아무거나 선택돼서 미래가 됐네요. 자, 이렇게 빠른 진행을 위해서 엔딩 2번 봐야 된다고? 아, 진짜? 어떡해. 잘못 눌렀나봐. 이거 뭐예요? 사랑이야? 가족이야? 가족인 것 같아. 내 생각 가족인 것 같아. 정답만 좀 알려주세요. 두 번 보고 싶진 않으니까. <laughs> 질문 다 하나봐. 가족? 제 부모님이 다시 함께 지낼 두 번째 기회가 있을까요? 긍정의 응답이다. 아, 엔딩이랑 관계없어요? 다 볼 수 있네, 어차피. 그냥 보자. 부정의 응답이다. 제가 감내해야 하는 것인가요? 이걸로 점치는 거구나. 아, 나 이거 두 번은 못하겠어. <laughs> 솔직히. 두 번은 절대 못하겠어. 젊은 날엔 선택의 여지가 없으므로 서서히 무고를 잃어가게 된다. 난 메마른 감정으로 뒤엉켜 회전목마의 목마가 되어갔다. 터질 듯한 감정으로 속도는 점점 빨라져갔다. 세인라이브 즐찾해요, 추천해요, 구독해요.